안녕하십니까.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경부고속도로 상행선 신탄진역에서 한쪽 편에 있는 어, 자그마한 이제 이 탱크 한 대하고 저 옆에 자주포가 딴 데 있어요. 자주포 한 대하고 이렇게 장비 두 대를 어, 전시, 진열해 놓은 예, 이곳에 자그마한 공원에 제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 이렇게 군사 장비를 탱크하고 자주포를 전시해 놓은 이곳에 왔으니까 어, 군사 안보 이야기를 어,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좋은 전쟁보다는 나쁜 평화를 선택하겠다. 상당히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어, 문재인 정권 당시에는 이 말이 상당히 호응을 얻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 말씀은 매우 틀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은 전쟁은 어느 국가가 두 국가가 하는 거잖아요. 둘 이상의 국가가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느 한 국가가 전쟁을 피하고 싶다고 해서 피해지는 게 아닙니다. 어, 로마 기원 후 어, 기원 사 세기경 로마의 군사 전략가 베게티우스가 이런 말씀을 하셨죠. 전쟁을 피하고 싶거든 전쟁을 준비하라. 그 매우 역설적인 말씀이지만 사실 이 말씀은 군사 안보에 관한 한 이 그 거의 진리에 가깝습니다. 서양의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 군사 안보 전략 차원에서는 이 로마의 군사 전략가 베게티우스의 이 참 평화론, 어, 전쟁과 평화론에 대해 가지고 이것을 받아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말이죠. 어, 기원전 약 십 세기경부터 시작해서 약 최근에 이십 세기까지 이 세계 역사에서 약 팔천 건 정도의 평화협정이 맺어졌다고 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 그 팔천 건의 평화협정은 찢으면 찢어지는 종이 쪼가리에 맺어진 아무 효력이 없는 공수표에 불과하고, 대부분 그 팔천 건의 평화협정은 곧 뒤이어 어느 한쪽 국가의 일방적인 어, 전쟁 선포로 인해 가지고 전쟁으로 이어졌고, 그 평화협정을 철석같이 믿던 국가는 대부분 어, 미리미리 어, 전쟁을 준비한, 어, 전쟁을 도발한 국가의 희생이 된 그런 대부분 역사적인 분명한 어, 사례가 있습니다. 파리협정 잘 아시죠? 월남과 월맹이 너무나 긴 전쟁 때문에 피곤해서 우리 이제 전쟁 그만하자, 전쟁 끝내자 해가지고 이제 파리에서 평화협정을 맺었지 않습니까? 그걸 철석같이 믿은 월남, 그리고 은밀히 전쟁을 준비해서 월남 국가 내 안에 정치인, 학계, 뭐 종교계, 뭐 곳곳에 미리미리 이렇게 참 이 사람들을 심어가지고 은밀히 은밀히 어, 세뇌를 시킨 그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군사력으로 보면 당시 월남군이 뭐 세계 한 사 위쯤 됐다 합니다. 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아주 월맹과는 군사력의 면에서 비교 안 될 정도로 더 강력했어요. 강력했지만은 정신적으로 이미 무장해제가 되고 어 이미 다 세뇌가 돼버렸기 때문에 전쟁 발발 불과 몇 달 만에 에, 월남이라는 국가는 이 세계 역사에서 완전히 어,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쟁 피한다고 피해진 게 아닌 게 맞죠. 그러므로 어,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현 더불어민주당 어, 대표의 에, 평화론은 영 잘못된 것입니다. 오직 전쟁은 내가 적보다 더 강력해서 어느 누구도 감히 건드릴 수 없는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게 됐을 적에 그 국가를 누가 감히 건드리겠습니까? 다행히 어, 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신 윤석열 대통령은 어, 이러한 어, 군사 전략적인 어, 정말 이런 면을 올바로 이렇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에, 우리 군사 안보적인 면에서 어, 정말 그동안 해이해졌던 어, 군사 경향을 다시 한번 어, 강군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신 중에 인지로 알고 있습니다. 마침 우리나라 군사 장비들이 세계에서 각광을 받게 되고 또 어제 누리호 어, 발사가 됐죠. 성공적으로 발사됐는데 이 역시 또 어, 군사적인 또 측면에서도 어, 시사하는 바가 없지 않지 않겠습니까? 뭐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우리나라 군사 안보적인 면에서 그 어느 국가보다 더 강력한 어, 군대를 보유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중국이라든가 어, 러시아라든가 뭐 가까이 있는 일본 등등 그 어느 국가도 우리나라를 감히 넘보지 못하는 이러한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자손만대 군사 안보적인 측면에서 안전한 국가가 되기를 오늘 탱크 두 대 있는 이곳에서 한번 기원을 해 봅니다. 남으신 시간도 우리 패치님들 편안하시고 행복하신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